대학생들의 대담한 대담, 토크쇼 대담의 진행을 맡은 MC 박수민입니다. 우리 사회의 문제나 이슈에 대해서 대학생들의 생각을 대담하게 말씀해 주실 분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회 이슈에 대해 관심 많은 대학생 김성준입니다.
네, 저도 같은 트렌드세터 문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인간은 자연 앞에서 평등하다. 인평당의 이정웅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담의 막내 20살 정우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20살 3년 차인 22살 홍주연입니다.
네, 모두 정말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의 토크 주제 시뮬레이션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어린이 여러분 들어갑시다.
야, 이정우 빨리 들어가.
아, 밀지 마.
자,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
지금부터 자기가 원하는 장난감을 가지고 옵시다.
나는 게임기.
나는 인형 너무 멀어. 나와.
얘 칼 꽂고 싶은데 칼 없어요?
없어.
우리 정웅이가 가져온 건 뭐예요?
저 게임기랑 게임이요.
왜 게임기만 가져왔어요?
남자라면 게임이죠.
이런 인형들은 어때요?
에이,
우리 혜영이는 이런 게임기 말고 왜 인형만 가져왔어요?
예쁘잖아요.
이 죽어라.
게임기는요?
이거는 남자 거예요.
대부분의 여자아이들은 인형이나 주방 장난감에, 그에 반해 남자아이들은 로봇이나 총을 갖고 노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장난감이나 옷 등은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어른들에 의해 선물을 받거나 구입하기 때문에 어른들의 판단과 생각이 많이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의 부모님의 생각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이 인형을 사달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건가요?
자동차나 이런 걸 한 번 더 보여주거나 그런 쪽으로 유도하는 편입니다.
딸아이가 총 장난감을 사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는 그래도 여자아이들 장난감 위주로 골라주는 편이에요.
부모님들이 다른 아이에게 성별에 따라 다른 장난감을 사주시나요?
아무래도 그런 편이죠. 좀 여자아이 부모님들은 인형이나 이런 여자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사주시고 남자아이들은 뭐 게임이나 로봇 이런 위주로 사주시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색이 뭐예요?
저 핑크색 좋아해요.
전 검정이요.
왜 좋아해요?
핑크색 예쁘잖아요. 여자색이에요.
이 블랙이야말로 남자에 대한 간지죠.
여러분의 어린 시절은 어떠셨나요? 그렇다면 만들어진 장난감 대신 자연을 장난감 삼아 놀던 옛날, 그때도 남자아이와 여자아이는 다른 장난감을 갖고 놀았을까요?
네, 오늘의 시뮬레이션은 어린이들의 장난감 선택으로 한번 시작해봤는데요. 직접 체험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근데 생각해보면은 우리 어릴 때 진짜 저는 남자친구들이랑 거의 막 PC방을 간다거나 좀 그 PC방에서도 폭력성 있는 게임 아니면은 막 비비탄 서바이벌 아시죠?
네. 아, 저 해봤어요.
네.
네, 그런 거 많이 했고
그쵸, 그쵸.
네.
항상 여성 친구들은 뭐 땅 따먹기라는 그 바닥에 그어놓고 하는 게임.
주주 막 옷 입히기 이런 것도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했잖아요. 게임. 옷 입히기
저는 어릴
아, 맞아요.
게임.
때 그걸 진짜 많이 했어요. 그 스티커북에다가 옷 갈아입히는 거,
그래, 저도.
아,
그거랑 그 학종이 이런 거 많이 하고 어릴 때부터 많이 돌아다니고 막 운동을 한다거나 게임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사실 별로 안 했던 것 같기는 해요.
아,
맞아요. 저도 공감합니다.
음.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여성성과 남성성에 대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꽤 오랫동안 이슈가 되어온 얘기인데요. 성역할, 아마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렇다면 성역할이 어떤 것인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단 어쩔 수 없이 남성과 여성은 신체적으로 차이가 나잖아요. 이런 차이에서 나오는 이런 것들을 역할로 매기는 거라고 생각해요.
남자니까 힘이 더 좋으니까 뭐 도와줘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자체가 이제 편견이 될 수가 있고 여자는 뭐 약한 존재다 이런 의식을 깔고 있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는 일반적으로 성별을 생각했을 때 그냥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이기 때문에 기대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행동이나 특성 기준은 개인마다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누가 규정할 수 없는 거라고 저는
음.
맞아요.
생각합니다.
신체적인 차이가 있는 건 분명하잖아요. 근데 그거에 덧붙여진 사회적 인식이, 사회적인 편견이 좀 많이 덧붙여져서 이런 성역할이 고착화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신체적인 차이를 넘어서 그 어렸을 때부터 저희도 모르게 성별에 따라서 이렇게 세뇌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네.
사회적으로 이런 압박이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여러 의견을 들어봤는데요. 이쯤에서 제가 짤막한 퀴즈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무 좋아.
재밌겠다.
아, 좋아요?
한 남자와 그 아들이 교통사고로 치명상을 입었어요.
아이고.
아버지는 죽고 아들은 응급실로 급송됐습니다. 도착하는 순간 당직 의사가 아이를 보고 숨이 넘어갈 듯 소리를 쳐요. 이 아이는 내 아들이야. 아버지는 이미 사고로 죽었잖아요.
아이고, 출생의 비밀이.
그렇다면 의사는 과연 누구일까요?
근데 이거 좀 말이 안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출생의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버지가 두 명이다. <laughs> 숨겨진 아버지가
아, 그런 쪽으로.
양아버지 뭐 이런.
있다.
네, 2명 이상일 수도 있고.
사실 저는 이 얘기 원래 알고 있었어요. 사실 조금 유명한 이야기기는 한데 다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자면
음, 음,
설마.
그 의사는 바로 아이의 어머니였던 거죠.
어,
죄송합니다.
이게 성 역할의 고정관념 중 하나일 수 있는 게 의사라는 말만 딱 듣고 아, 의사는 남자일 것이다 라는 편견 때문에 이런 간단한 퀴즈인데 못 맞추는 일이
<laughs>
음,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도 답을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 상황을 머릿속으로 그려봤을 때 흰색 가운을 입고 있는 의사가 여자보다는 남자가 먼저 떠오르게 되기는 해요.
남자.
직업에 대한 성역할도 되게 강하잖아요.
맞아요. 진짜 강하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제 친구가 승무원을 꿈꾸는데 남자친구인데 막 선생님이 왜 그런 거를 하냐고 남자애들이 막 그래서 좀 상처받은 친구도 있고 막 이랬어요.
그렇게까지?
가정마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아, 우리 예쁜 딸 승무원 하면 아, 잘할 수 있지 이런 분위기인데 사실 남자 승무원은 길이 좁기도 하고 조금 사회적인 인식이 남자 승무원 이런 느낌도 있고 또 조금 그런 편견도 있지 않나.
맞아요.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 다니던 미용실이 갑자기 없어졌어요.
오.
그래서 친구들한테 이렇게 자문을 구하다가 좋은 디자이너 선생님이 한 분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디자이너 선생님을 알아보니까 성별이 남자셨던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어린 마음에 좀 머리는 여성분이 좀 더 소통하기도 편리하고 잘 잘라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가기 꺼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약간 그런 편견이 있잖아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여자들이 조금 더 섬세하다 이런 얘기.
잘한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저도 네, 우진 친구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남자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머리를 맡기면 좀 이상하게 되지 않을까. 저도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을
네, 맞아요, 맞아요.
불안하다.
네, 맞아요. 제가 고정관념 가지고 있었던 게 여기서 말하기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다른 직업에 대한 편견 뭐가
<clears throat>
꼭
있을까요?
아, 저 있어요.
미용실에 관련된 에피소드가 아니더라도.
남자 간호사를 보고 좀 눈살이 찌푸려졌던 적이 있어요.
저는 어릴 때 여자 간호사분들이 더 불편했어요. 어릴 때는
아무래도
아,
나의 적나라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아, 어.
네.
<laughs> 그게 약간 좀 불편했던 것보다는 약간 좀 부끄럽다.
민망하다. 부끄럽다.
어린 마음에서.
예.
뭔가 어릴 때 많이 접해보면, 많이 겪어보면, 미디어에서 많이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겪어보면 이런 편견이 빨리 없어질 수 있는데 어릴 때 잘 못 보고 크다 보면 그게 어릴 때부터 축적된 거다 보니까 커서는 그 편견이 쉽게 바뀌지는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뭔가 좀 직업에 대한 고정관념들이 많이 없어질 필요성이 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직업에 대한 고정관념도 꽤 많은데요. 이런 고정관념은 왜 생긴 거고, 그리고 어쩌다 우리의 무의식 속에 자리를 잡게 됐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심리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 모든 게 진짜 생긴 이유가 간단합니다.
오, 역시 인평당에서.
네,
아, 아.
조사를.
그 이유가 뭐냐면요.
<laughs> 네.
인간은 양성생식을 하기 때문인데 남자가 여성을 볼 때 내 짝짓기 상대이다. 그 남자가 남성을 볼 때는 네, 번식 욕구 때문에 남자가 여성을 볼 때 짝짓기 상대이지만 남자가 남자를 볼 때는 내 짝짓기 경쟁자이다.
아, 번식 욕구 때문에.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인식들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인식.
음,
이렇게 성별이란 게 나는 아니지만 내 안에 내면 본능이 계속 분류의 기준을 낳고 그렇기 때문에 성 역할에 대한 기준을 만들지 않나.
좀 생식적인 얘기 말고 좀 사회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가정 환경이라든지 주위 사람들, 주위 환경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까 시뮬레이션에서 봤듯이 우리 어린아이들 대상으로 한 장난감이나 이런 그림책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매체들이 다 여자아이들, 남자아이들, 여아용, 남아용을 딱 구분해 놓고 핑크색으로 온통 둘러싸여져 있거나 파란색으로 온통 둘러싸여진 그런 장난감들을 아직까지도 다 갖고 놀더라고요.
음, 음,
이런 무의식이 자꾸 쌓이게 돼서 이게 10대, 20대로 크면서 더 그런 고정관념이 심화되고 이런 거
음,
음.
아닐까 싶어요.
가정환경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보내는 학원.
음.
우리 어릴 때나 지금이나 보면은 남자
맞아요.
맞네요.
학생들, 어린 친구들은 태권도,
맞아.
맞아요.
막 검도 이런 운동을 굉장히 많이 배워요.
검도. <laughs> 네, 맞아요.
근데 그에 비해서 여성 친구들은
발레.
피아노.
발레,
음.
피아노.
피아노.
맞아요.
피아노, 뭐 하다못해 좀 심한 집들은 꽃꽂이,
네. 꽃꽂이.
맞아요.
꽃이는
뭐
<laughs> 꽃꽂이.
와.
어릴 때부터 미술 이런 거부터 다 배우더라고요.
그렇죠. 저는 사실 미술을 정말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빠랑 같이 미술학원을 다녔었는데 저는 3일 다니고 그만 다니고 싶다 그랬어요. 엄마 나 그만둘래 막 이랬는데 이제 부모님은 그래도 아유 여자애가 그림도 좀 예쁘게 그리고 했으면 하는 바람에 계속 다니게 하고, 근데 오히려 오빠는 좀 미술 쪽에 더 재능이 있었거든요, 저보다.
음.
어린아이들도 인터넷을 또 할 줄 알아서 혼자서 정보를 습득할 수 있기도 하고, 이게 성에 대한 정보를 쉽게 쉽게 얻을 수 있는데, 이럴 때 이제 정확한 정보랑 잘못된 정보 사이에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판단을 해서 이렇게 수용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또 이런 성 역할 형성 과정에서 어긋날 수 있지 않나.
앞으로 그 학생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하나의 편견을 만들 수도 있고 가치관을 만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좀 그런 매체 하나하나들도 자기 스스로, 그 매체들 스스로 좀 자각을 하고 인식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영향이 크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콘텐츠 자체.
맞아요.
흡연실이라는 단어만 보고 제가 흡연자여서 당연히 들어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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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갑자기 나가셔야 된다는 거야, 아르바이트생이.
남자랑 여자 이렇게 앵커가 앉을 때 항상 남자가 왼쪽에 앉고 여자가 오른쪽에 앉더라고요.
앵커가 나올 때
이제 여자들의 생리 문제, 그리고 남자들의 군대 문제로 SNS만 봐도 댓글들로 엄청 싸워요.
싸우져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힘들어요. 제 친구 중에는 생리 때마다 응급실을 가는 친구가 있어요.
진짜.